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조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아까 8K filing을 아까 뭐 보셨다고 하는데 제가 방송 중이라서 제가 뭐 다 완벽하게 제가 보지 못했는데 혹시 좀 공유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제 유튜브 나오는 거를 그러면 소리를 좀 줄여주세요. 예, 그냥 무시하시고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 먼저 한국어가 좀 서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지금 은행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한국어가 좀 서툴러도 양해를 좀 예, 부탁드립니다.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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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신 대로, 예, 해주시면 돼요. 예,
제가 일단 보기로는 offering 쪽은 제 분야가 아니어가지고 솔직히 엄청 뭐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Credit Agreement Amendment에 대해서는 제가 좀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이제 보통 covenant라고 하면은 이제 은행이랑 이제 Bed Bath and Beyond가 서로 이제 합의를 해서 지켜야 하는 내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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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게 covenant를 지키지 못하면은 이제 계약이 파기가 될 수가 있는데 이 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covenant를 두 종류로 봅니다.
예, 예, 예,
Affirmative covenant가 있고 그 다음에 negative covenant가 있습니다.
음,
이제 affirmative covenant는 다른 말로 positive covenant라고 이제 또 부르는데 그거는 이제 회사가 은행이 제시한 조건을 이제 맞춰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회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리고 negative covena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가 하지 말아야 될 일입니다.
예,
예. 그래서 example 하나 드리자면은 이제 affirmative covenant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재무제표 상으로서 뭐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일정 이상 지켜야 된다 이런 내용이 많고 negative covenant 같은 경우는 하지 말아야 될 일. 예를 들어서 M&A 발표.
예,
저 보통 asset backed lending에서 저희가 그 loan을 line of credit을 내줄 때 affirmative covenant는 물론이고 negative covenant도 무조건 들어가는데 그 negative covenant에 들어간 내용 중에 하나가 M&A 발표를 하지 말라는 내용이 거의 무조건 있습니다.
예,
100%, 100% 있습니다, 거의.
예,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8K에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은 여기 제가 위에 링크도 올려놨는데 거기 보면은 그거 한번 혹시 공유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예. 8K filing이요?
네네.
몇 월 달에 발표된 거죠? 그 오늘 나온 건가요?
아니, 8K filing이 아니고요. 제가 위에 링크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링크가 아마 본인은 보이실 수 있을 텐데 아마 유튜브에서 차단을 할 거예요.
아,
예, 유튜브에서 바로 차단을 하기 때문에 본인은 보일 수가 있는데 제가 저희 이 저희 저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를 저기 혹시 저기 뭐를 뭐 저기 트위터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이메일을 드려야 되나? 이메일을 제가 드릴까요?
아니면 제가 그냥 이거 8K에서 그냥 가져온 거라서 제가 간략하게
아, 아니면 여기 공유할 수 있 근데 여기 share screen이 있습니다.
아, 예, share screen.
예, 중간에 그 버튼에 share screen이라고 있어요. 그거 눌러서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근데 제가 share screen은 좀 <laughs> 개인적으로 좀 안 하려고 하는 게 제가 신분이 금융권 쪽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뭔가 예, 화면에서 뭐 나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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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예.
네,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저기, 그, 예, 읽어주세요.
네. 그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읽어드리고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예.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 발췌된 내용에 따르면은, 여기 설명된 내용에 따르면은 그 일단 8K에 발표된 내용은 전부 다 affirmative covenant가 수정됐다고 이제 나옵니다.
예, 예.
제가 보이는 이런 몇 가지의 이런 그 조건들, 이렇게 8K 나오는 그런 조건들 보면은 그 수정이 됐다는 내용은 이제 전부 다 affirmative covenant에 대한 내용이고 이제 negative covenant에 대한 내용은 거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 예.
negative covenant가 정확히 어떤 게 수정됐는지는 에 대한 거는 언급이 없고 이제 affirmative covenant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되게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예. 예.
근데 negative covenant는 설명이 되게 두루뭉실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8K는 affirmative covenant와 negative covenant 둘 다 바뀌었다고 나오거든요.
아,
이제 negative covenant에 대한 언급이 되게 두루뭉실하게 8K에 나와 있는 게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보통은 negative covenant 자체를 거의 안 바꿉니다.
예, 예.
negative covenant 자체는 거의 안 바꾸고 이제 저 은행 입장에서 이제 credit agreement amendment 할 때 보통 affirmative covenant를 되게 많이 바꾸거든요.
예. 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negative covenant가 바뀌었다는 거를 이제 봤을 때부터 뭔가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8K를 읽어보니까 거기에 대한 설명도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되게 이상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거는 여기서부터는 제 speculation이에요.
음.
그냥 제 생각인데
예, 예, 예. 예, 괜찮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저도 speculation 많이 하기 때문에.
예, 만약에 negative covenant에 아마 100% M&A를 발표를 못하게 하는 내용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laughs> 예, 괜찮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BBBY 측에서 이제 offering 발표를 하면서 credit agreement 발표도 이제 같이 이렇게 한 건데 보통 지금 온 세간의 신경이 전부 다 offering이나 뭐 라일리 그쪽에 다 써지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정말 포커스해야 될 내용은 credit agreement amendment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bear trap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예, 가능성이 있다.
어. 아, 야.
그러니까 bear trap이라는 건 아니고 bear trap, 예, bear trap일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예. 기가 막히다, 진짜.
예, 그래서 그 만약에 다음 주에 M&A 발표를 앞두고 있고 지금 credit agreement를 마지막에 그 M&A 허가를 이제 SEC 쪽이나 그쪽에서 받고 이제 마지막으로 JP 모건이랑 이제 그 credit agreement를 마지막으로 수정해서 negative covenant M&A 발표를 못 한다는 그 조항까지 빼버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M&A를 발표할 계획이라면 이제 모든 아다리가 맞아 떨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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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다시 정리를 해서 디조님 말씀드리면은 지금 현재 오늘 이제 그 뭐야 그 dilution을 발표를 했는데 사람들이 그쪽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우리가 집중을 정말 집중을 해야 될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credit agreement 아까 그건데 거기에 negative가 있고 뭐 positive가 있는데 negative 쪽에서 뭐 그런 인수합병을 막게 되는 그런 agreement가 있는데 그거가 좀 두리뭉실하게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그거를 다음 주에 또 그거를 조정해서 빼버릴 수도 있다.
제가 보기에는. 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빼는 거는 그거는 가능한 건가요? 그렇게 뭐 자기네들 맘들이 회사에서 회사나 은행 쪽에서 이렇게 그거를 얘기를 입을 맞춰서 뺄 수가 있는 그런 조항인 건가요?
네, 그 조항은 affirmative covenant나 negative covenant나 그 조항은 언제든지 그 고객과 이렇게 그 negotiation을 통해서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장난 아닌데. 그러면 저 혹시 궁금한 건 저기 디조님도 혹시 BBY 주주자신가요?
네, 저 들어갔습니다.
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2월 초부터 뭔가 이상하다 느껴서 그 분할 매수를 해서 들어갔는데 지금 흐르는 상황을 보니까 아마 bear trap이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8-K 나오는 거 보고 저는 어느 정도 확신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어, 예, 예.
근데 예, 뭐 financial advice 절대 아니고 bear trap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아, 그렇죠. 아, 그럼요.
예, 저도 뭐 확실한 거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네, 제 그냥 소견일 뿐입니다. 예, 예, 그냥 제 소견입니다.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또 금융 쪽에서 계신다고 하니까 이런 filing 예, 확실하게 이런 게 뭐가 중요한지 이런 거 짚어주는 거는 <laughs> 솔직히 저는 모르거든요. 이런 거 그냥 저도 그냥 보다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이런 발표가 있구나, 과거에 이런 사례가 있었구나, 그 정도뿐이지 이렇게 금융 정보, 그러니까 금융 쪽에서 일을 하시니까 아, 요런 내용이 아, 지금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거는 포인트를 확실히 잡아주신 거는 예, 처음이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하여튼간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럼 HBC에 관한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HBC가 지금 뭐 과거 BBYG에 뭐 저는 BBYG에 그때 당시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때 당시 하여튼 그런 좀 안 좋게 조금 흘러간 것 같은데 그럼 지금 현재 그럼 bear trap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BBYG 아, 그 뭐야 BBYG가 아니고 그 허슨베 그 캐피털 그 걔네들이 warrant holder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게 4월 3일 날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얘네들이 사실상 warrant holder라고 얘기하는데 뒤에서는 그 naked short selling, 그죠? 무차입 공매도를 뒤에서 치고 있고 그럼 그거를 최종적으로 갖게끔 하는 그런 구조를 지금 만들었다고 혹시 같이 생각을 하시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데 저는 이제 그 은행 쪽에서도 그 헤지펀드 offering이나 뭐 그런 쪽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offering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쪽 분야, 예, 그쪽 분야가 전 전혀 아니기 때문에.
아, 예, 그렇죠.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Credit Agreement Amendment는 이상한 게 있다. 이거는 네, 제가 몸담고 있는 분야가 그쪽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credit 좋습니다.
예. 다른 거는 제가 뭐, 네, 제가 뭐 이렇게 딱히 의견을 이렇게 내는 게 맞지 않다고 생각해가지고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아, 예. 아니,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아, 뭡니까? <laughs> 근데, 아니, 예, 하여튼, 요런 거 너무 좋네요. 아니, 이 금융 쪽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이게 제 방송을 듣고 이렇게 와주시는 거는 또 이렇게 처음이라서 너무나, 그리고 또 한국 분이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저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좀 많이 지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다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예, 목소리가 신뢰가 확 가네.
방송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김동수님이 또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고, 예. 예, 금융권 현직자님 믿습니다. 예, 뭐 어쨌든 지금 목소리가 믿음이 가네요. 지금 사람들, <laughs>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도 되게 긍정적으로 많이 좀 얘기를 해주시네요. 그래서 하여튼 너무나 지금 이 정보 너무나 감사드리고, 하여튼간 그러면 하여튼 지금 디조님도 그러면 이제 스퀴즈를 일단은 뭐 기대를 하고 계신 거죠. 4월 달 정도로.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뭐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계속 지켜봐야죠.
예, 오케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현재 뭐 BBY 그 혹시 그러면 M&A 관련된 뭐 라이언 코엔이라든지 뭐 칼 아이칸이라든지 뭐 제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혹시 그런 의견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혹시 뭐 이렇게 개인적 뭐 이거는 뭐 답이 없고 그냥 speculation이지만은 뭐 디조님께서 혹시 생각하시는 뭐 그런 뭐가 있습니까? 혹시?
예, 아, 그런 여러 가지 tinfoil도 많은데 뭐 그쪽에 대한 저의 소견은 솔직히 다른 일반인 <laughs> 그 분들이랑 다를 게 없다 생각합니다. 제가 그쪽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뭐, 네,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아, 예. 예, 예. 근데 일단은 근데 이제 디조님께서 예, 확실하게 아는 거, 그렇죠.
제가 확실하게 아는 것만, 제가 확실하게 알고, 예, 확실하게 아는 것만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디조님이 네, 그렇죠. 그럼 디조님이 그 <laughs> 아, 지금 칸초님이 또 몇 불 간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봐 달라고 하는데 <laughs> 그런 것까지는 지금 디조님이 또 말씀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특히 또 이쪽 금융 쪽에서 계신 분은 더 조금 더 위험한 <laughs> 위험한 것보다는 좀 더 약간 좀 말하지 말하기가 좀 곤란한 그런 게 되기 때문에 예.
아, 그런 거는 네, 저도 아무것도 모릅니다. 예. 예, 사실 그 방송 나오는 것도 좀 고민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예, 불안감이 너무 증폭되는 것 같아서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제가 공유를 해야겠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왜냐면 저도 이제 방송 애청자로서 예, 매일 보거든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돈 많이 다들 버셨으면 좋겠네, 진짜. 아, 근데 진짜, 제가 PP쇼도 이제 가끔 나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금융 쪽에서 딱히 계시는 분은 제가 못 뵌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요 얘기를 또 오늘 좀 나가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레딧, 지금 하여튼 다시 정리하면 credit agreement 내용, 이제 그쪽 내용인데, 아까 말씀하신 무슨 negative affirmative라는 말씀 아까 하셨다고 했나요? 아까?
네네네.
네, negative affirmative. Negative가 있고 또 뭐가 있다고 하셨죠, 아까?
그 affirmative covenant, 이제 예, positive covenant라고 얘기하고요.
Negative하고 아, affirmative covenant. 오케이. 아, positive covenant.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그 반대되는 거는 negative covenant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 positive covenant라는 그 뜻은 보통 그런 그 돈 빌릴 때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 그런
Positive covenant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liquidity의 비율을 뭐 1, 뭐 2대 1로 맞춰라. 뭐 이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조항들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 비율을, 그러니까 은행이 원하는 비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그 비율을 맞추라는 내용이 보통 affirmative covenant고 쉽게 설명드리자면 negative covenant는 이제 재무제표랑은 많이 관련이 없이 그냥 하지 말라는 내용이 많습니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율을 맞춰라.
예, M&A 발표. 은행 입장에서는 저희가 뭐 몇십억, 몇백억 단위로 돈을 내줄 때 이제 그 저희는 이제 고객들의 deposit으로 거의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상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venant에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예, 거기서 이제 그 문제가 생길 시에는 deposit에 <laughs> 예, 저희는 그래서 이제 그 covenant를 이제 낼 때 예, negative covenant 같은 경우에는 M&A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음. 예.
M&A나 M&A 꼭뿐만 아니라 그 뭐 되게 재무제표상으로 영향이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성에 대한 거를 저 못하게 하는 게 negative covenant입니다.
어. 예.
예. 그런 M&A 같은 이벤트성인 그런 이벤트를 발표를 못하게 하거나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이제 negative covenant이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negative covenant가 바뀌었다. Negative covenant가 바뀌었다고 8-K filing에서 나왔는데 이제 그거부터가 보통 이상한데 negative covenant는 보통 바꾸지 않습니다.
음.
예. 근데 그거부터 이상하다 생각하는데
그럼 바꿨다고 얘기만 나오지 뭐 그 바꾼 내용은 없던 거죠. 일단은.
그 바꾼 내용이 네, 안 담겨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8-K에.
기가 막히네 또.
그게 설명이 두루뭉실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 affirmative covenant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설명은 계속 나옵니다.
예.
나오는데 그 밑에 그 읽어보시면은
예.
몇 가지의 조항이 바뀐 게 더 있다고 나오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네.
예. 그냥 몇 가지가 더 원래는 다 발표를 해야죠.
아, 원래는 있나요? 원래는?
예, 그거를 다 발표를
아, 원래는 다 발표를 해야 되는 거. 바뀐 내용을 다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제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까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주주들 입장에서 회사가 주주를 생각할 때 이런 큰 상황이 있으면은 보통은 얘기를 다 하는 게 맞지 않는가 싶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근데 이제 affirmative covenant에 대한 설명은 쭈루룩 이렇게 있는데 그 밑에 그 몇 가지 조항이 바뀐 게 더 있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예. 거기에 대한 설명이 없고 그냥 몇 가지가 더 있다라는 말만 적혀져 있어서 좀 두루뭉실한 게 좀 있습니다.
와. 야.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네. 그 결과적으로 나중에 그걸 바뀐 내용을 따로 발표를 한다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죠?
일단 뭐 그러니까 만약에 bear trap이 맞다면은 bear trap이 맞다면은 이해가 가기는 가는 거죠.
예.
M&A 발표를 앞두고 있다면은 이해는 가긴 가는데 확실치는 않습니다.
음.
예, 일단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예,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오늘 지금 잠깐 나와주셨는데 하여튼 이제 구독자분들도 되게 하여튼 많이 신뢰가 가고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됐다고 다들 하셨기 때문에 하여튼 너무 하여튼 지금 공유해 주신 내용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뭐 가시기 전에 또 혹시 또 따로 공유해 뭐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은 없으신가요?
지금 당장은 뭐 더 설명드릴 건 없고요.
예. 그럼 나중에 혹시나 뭐 filing이 나온다든가 또 뭐 설명이 필요하면은 혹시 또 <laughs> 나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또?
예, 제 분야면은 저는 언제든지 나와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제 분야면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자, 하여튼간, 예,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 나중에 또, 그런 또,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예, 있으시면 또 나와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